요즘것들. 미니 게이밍 키보드 마우스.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. FPS 게임 같이 화면을 터치하여 세밀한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들이 많아졌습니다. 게임을 하다 보면 원하는 플레이가 안 될 때가 많죠. 그래서 나온 제품 미니 게이밍 키보드 마우스입니다. 작은 본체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블루투스로 휴대폰과 연결만 하면 키보드와 마우스로 게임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PC로 게임을 하는 것처럼 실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유용한 제품이네요. 휴대용 스팀 다리미. 이 제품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스팀 다리미입니다. 제품에 물을 붓고 전원만 키면 작동이 되는데요. 어느 옷이든 지나가기만 하면 구김이 쫙 펴집니다. 티셔츠와 코트, 어떤 옷감이든 스팀의 열로 펴주는데요. 휴대도 간편하여 여행 갈 때 챙겨가면 정말 유용하겠습니다. 차량용 스프레이 세척건. 이 제품은 가볍게 호스만 연결하여 사용하는 차량용 고압 세척건입니다. 따로 셀프 세차장 갈 필요 없이 집 마당에서 호스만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세척건의 앞부분 노즐을 돌려서 물의 세기 조절이 가능하여 용도에 따른 사용이 가능합니다. 또한 손잡이 아랫부분에 통을 연결하여 버블 세차도 가능하니 정말 신기하고 괜찮은 제품입니다. 다용도 휴지 홀더. 이 제품은 화장실에 부착하여 사용하는 다용도 휴지 홀더입니다. 본체 가운데를 누르면 쉽게 열어 휴지를 교체할 수 있는데요. 또 제품의 윗부분에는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. 휴지를 쉽게 넣고 끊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고 위에는 스마트폰이나 소품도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. 설치도 간단하여 공간이 좁은 화장실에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미니 셀카봉 삼각대. 핸드백 안에 넣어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는 미니 셀카봉 삼각대입니다. 4단 구조로 원하는 길이대로 늘려 사용할 수 있고 가로 모드도 손으로 간단하게 돌려서 90도로 쉽게 돌아갑니다. 손잡이 부분이 3등분으로 되어 있어서 펼칠 수 있고 삼각대로 세울 수도 있습니다. 블루투스 리모컨이 부착되어 있어서 멀리서도 촬영이 가능한데요. 개인 스트리밍 방송이나 영상을 보기에도 정말 간편한 제품입니다.